안녕하세요. 내공지기 기업분쟁연구소 조우성 변호사입니다. 이번 코너는 법에 대한 겁니다. 사실 제가 변호사로서 법에 대한 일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인생 내공에서는 전반적인 삶에 대한 어떤 인사이트, 이제 그런 내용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제 전공을 살려서 법에 대한 또 비즈니스에 대한 말씀도 드리는 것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겠다 싶어서 인생 내공 사이사이에 법과 관련된 내용만 중점적으로 설명을 드리는 이런 코너를 만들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시그널 뮤직부터 조금 분위기를 바꿔봤는데요. 그래서 오늘 첫 시간인데 오늘은 투자를 받는 입장에서의 여러 가지 내용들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 받으려는 사람이 알아두어야 할 사항 6가지 꼭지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 받으려는 사람이 알아두어야 할 사항 6가지. 자, 투자를 받는다. 사업을 하면서 요즘 특히 스타트업들 많이 하고 계시니까 내 돈으로 사업을 다 하면 좋겠지만 상황이 그렇지 못할 경우에는 이런 엔젤 투자자나 또 벤처 캐피탈 이런 투자자들로부터 투자를 받는 경우가 있죠. 자, 이럴 경우에 적어도 그냥 내 사업하는데 돈이 필요하니까 돈 땡겨 와야지 이런 관점이 아니고 소위 투자라고 하는 것, 주식회사에서 투자를 받는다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는가, 그것 관련해서 꼭 알아두어야 될 6가지 체크 포인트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돈을 빌리는 것과 투자를 받는 것은 성격상 차이가 있음을 분명히 알아야 한다. 회사가 돈이 필요할 경우에 돈을 조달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냥 돈을 빌리는 방법과 투자를 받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두 개는 달라요. 돈을 빌린다는 것은 회사가 채무자가 돼서 개인이나 금융기관으로부터 일정 기간 돈을 빌리고 그 기간 후에 다시 원금과 이자를 갚을 것을 약속하는 그런 거죠. 하지만 투자는 투자자한테 회사의 주식을 주는 거예요. 돈을 받고 그 돈을 나중에 갚는 그런 개념이 아니고 회사의 주식을 주는 걸로 일단 둘의 관계는 끝나는 겁니다. 원칙적으로. 돈을 빌리는 것. 차용은 다른 사람으로부터 돈을 이렇게 말 그대로 빌리고 나중에 갚아야 되는 것이고, 투자를 받는 것. 투자 유치는 다른 사람에게 우리 회사 주식을 부여하고 그 주식 대금을 회사로 들어오는 이런 차이점이 있어요. 그래서 과연 내가 사업을 하면서 돈이 필요할 경우에 돈을 빌릴 건지 아니면 투자를 받을 건지를 냉정하게 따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돈을 빌리면 나중에 갚아야 될 책임은 있지만 내 회사 지분은 보존이 되죠. 반면에 투자를 받으면 나중에 그 투자금을 되갚을 책임은 원칙적으로 없지만 주식을 줬으니까 지분은 나중에 주게 되니까 나중에 이 회사가 대박이 나면 아깝겠죠. 자, 예를 들어서 한 10년 전에 페이스북의 지금 사장인 마크 주커버그가 한 10억이 필요했어요. 10년 전에. 그럼 마크 주커버그는 그 10억을 빌리는 게 유리할까요? 지분을 주고 투자를 받는 게 유리할까요? 우리는 알잖아요. 이 페이스북이 그 뒤로 대박이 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차라리 돈을 빌려서 하는 게 낫지 지분을 주는 것은 회사 가치가 점점 올라가니까 아깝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 돈을 빌리는 것과 투자를 받는 것은 이 성격상 다르다는 걸 알아두시고요. 두 번째, 이거 중요한데요. 투자자들은 정말 그렇게 잘 될 사업이라면 왜 돈을 빌리지 않고 투자를 받으려 하는지 궁금해한다. 만약에 여러분은 딱 1억 원만 있으면 자금만 더 유입이 되면 정말 이 사업에서 대박을 칠 자신이 있어요. 그러면 1억 원을 차라리 빌리겠습니까? 아니면 지분의 20, 30%를 주고 투자를 받겠습니까? 당연히 힘들지만 1억 원을 빌리는 게 낫죠. 지분 주는 건 아깝잖아요. 근데 실제 보면 아, 이 사업은 앞으로 대박이 날 겁니다 라고 말하면서도 동시에 아, 제 지분의 상당 부분을 드릴 테니 투자해 주십시오. 이렇게 말해요. 그럼 투자자들은 이러한 말에 좀 깨우뚱합니다. 아니, 그렇게 잘 될 사업인데 왜 나한테 지분까지 줘가면서 돈을 받으려 하지? 지분을 투자한다는 것은 이익과 손실을 같이 보는 공동 운명체가 된다는 점을 전제하는 거예요. 투자자로서는 투자 받으려는 사람이 막 이렇게 대박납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도 지분을 많이 드릴 테니까 투자해 주십시오라고 하는 것은 자신이 없는 거예요. 이 사업가는. 그 위험을 분산하려 한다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점을 항상 명심해야 돼요. 아무리 핑크빛으로 얘기를 해도 투자자들은 판단을 냉정하게 합니다. 당신 스스로 자신감이 100% 아니구만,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어요. 돈 주면 많은 지분을 주겠다고 이렇게 오퍼를 하는 거는. 따라서 이 부분에 대한 투자 받는 분의 스스로의 답을 갖고 있어야 돼요. 예를 들어 이런 답변이죠. 제가 돈만을 원한다면 사장님께 이런 제안 드리지 않습니다. 전 사장님의 투자를 유치함으로써 판로의 개척이라든가 그리고 주주사로서 사장님의 경영적인 멘토링까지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투자를 감히 제안드리는 것입니다. 즉 단순히 내가 돈만 필요한 것이 아니고 여러 가지 기대 가치가 있기 때문에 투자를 요청합니다. 뭐 이렇게 말을 해야 그나마 스토리가 먹힌다는 얘기죠.
자, 세 번째, 투자를 받더라도 구주 매각과 신주 발행은 차이가 있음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자, 투자자에게는 주식을 배정해야 돼요. 그런데 이 투자자에게 주식을 배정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기존의 대주주가 갖고 있던 자기 지분을 넘겨주는 이게 구주 매각 방법이라고 하고요. 아예 새롭게 신주를 발행해서 투자자에게 지분을 배정하는 방법이 신주 발행 방법이에요. 자, 구주 매각은 기존 대주주가 있는 걸 넘기면 되는 거니까 이때는 기존 대주주하고 새롭게 들어오는 신규 투자자 사이에 주식 양수도 계약만 체결하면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이제 주식 양수도 계약을 체결하고 투자자는 그 인수 대금을 그냥 대주주한테 개인적으로 입금하면 돼요. 그런데 신주 발행, 새롭게 주식을 발행하는 신주 발행 방법을 사용할 때에는 일단 이사회에서 이 신주 발행에 대한 의결을 거쳐야 돼요. 그렇게 하고 대주주가 아닌 회사하고 투자자 간의 신주 인수 계약을 체결하고요. 그 대금은 회사로 입금이 되어야 됩니다. 대표이사 개인에게 입금되는 게 아니고요. 달라요. 이 부분은 잘 이해 안 되시는 분들은 몇 번 반복해서 들으십시오. 그래서 실제 보면 신주 발행 방법을 이용해서 투자를 받으면서도 그러면 당연히 주식 대금은 회사로 들어와야 되는데 신주 발행 방법을 이용하면서도 주식 대금이 대주주 개인 통장으로 꽂히는 이런 황당한 경우가 있어요. 이거는 바로 횡령죄에 해당됩니다. 네 번째, 핑크빛 미래를 보여주는 것은 좋지만 자칫하면 사기죄의 빌미가 될 수 있음을 유의해야 됩니다. 자, 투자가 이루어진 후에 회사가 예상대로 성장을 잘하면 좋겠죠. 근데 그렇지 못한 경우도 많죠. 자, 이 경우에 투자자는 변호사를 찾아와서 아, 변호사님, 내가 이거 투자했는데요. 얘들이 회사가 영 비리비리합니다. 이 내가 돈을 되돌려 받을 수 있는 방법이 뭐 없겠습니까? 이렇게 변호사에게 물어보는데 이때 주로 등장하는 변호사의 법률적인 조언은 사기죄로 대표이사를 압박하는 방법이에요. 즉 최초에 투자받을 때 대표이사는 보통 이런 얘기 많이 하죠. 아, 우리 회사는 앞으로 이런저런 일을 하게 될 것이고 따라서 몇 년 후에는 매출이 얼마가 될 것이고 블라 블라 이런 얘기를 하죠. 그런데 그것이 전혀 지켜지지 않았을 때는 사실 되지도 않을 일을 된다고 속칭 뻥을 쳐가지고 투자를 받았으니까 사기죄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실제 투자 IR 과정에서 대표이사가 제출했던 각종 PT 자료들 이런 것들이 수사기관의 증거로 제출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투자자를 유혹하기 위해서 했던 여러 가지 핑크빛 제안들이 결국 부메랑이 되어서 돌아오게 돼요. 따라서 이 미래에 대한 예측은 신중하게 해야 되고 또 문서 형태로 그 예측을 전달할 때도 여러 안전장치, 예를 들어서 이는 어떤 어떤 점을 전제로 한 것이며 주변 여건의 변화에 따라서 변경이 예상됩니다. 이런 exit, 빠져나갈 구멍을 마련해 두는 게 필요합니다. 다섯 번째, 어떤 사업적인 설명을 하기 전에는 반드시 비밀 유지 약정서를 받아두는 것이 좋다. 자, 투자 유치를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내 사업에 대한 내밀한 부분을 다 설명해야 됩니다. 그래 놓고서 만약 투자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우리 비밀만 다 까발린 꼴이 되죠. 따라서 반드시 투자 사업에 대한 설명을 앞두고는 비밀유지 약정서, 보통 NDA, Non-Disclosure Agreement라고 하는데요. 이 비밀유지 약정서를 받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런 비밀유지 약정서를 제안하는 모습 자체가 상대방에게 신뢰를 주기도 합니다. 이 사업가는 자신의 사업 모델에 대한 보안 유지를 철저히 하는군. 믿음이 가는데 좀 어떤 면에서는 좀 건방져 보일 수도 있지만은 오히려 이런 자신감을 피력할 필요는 있습니다. 자, 다음에 여섯 번째, 투자자가 과연 buyback 옵션을 걸고 싶어하는지를 살펴라. 뭔 얘기냐? 원래 투자는 투자 자체로 거래가 종결되는 거예요. 돈 내고 주식 가져가면 그걸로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중에 야, 내 투자금 돌려줘, 이런 주장을 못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만약에 여러분이 코스닥 종목이 마음에 들어서 또 이 종목이 오른다는 첩보를 받고 그 종목을 샀어요. 주당 한 10,000원에. 그런데 한 달 만에 반토막이 됐어. 그럼 우리가 그 코스닥 회사에 연락해서, 아, 내가 이 종목을 샀는데 이 종목이 오를 줄 알았는데 이 완전 반토막 났으니까 내 투자금 돌려줘, 이런 얘기 할 수 있나요? 못 하잖아요. 왜냐하면 투자는 철저하게 자기 책임이니까. 이런 점에서 돈을 빌리는 것과 투자받는 것은 차이가 있죠. 빌렸다면 나중에 당연히 돈 갚아, 이렇게 할 수 있죠. 그런데 말입니다. 투자를 하면서도 투자 계약서에 조건을 달 수가 있어요. 몇 년 뒤에 이런저런 조건을 성취하지 못하면, 예를 들어서 IPO, 기업 공개를 못하면, 또는 매출이 얼마가 달성하지 못하면, 이런 조건을 걸어서 내가 투자한 돈을 이자를 붙여서 돌려줘. 나는 주식을 돌려줄 테니까. 이런 식의 조건을 거는 경우가 있어요. 이것이 바로 환매 조건, 즉 buyback 옵션이에요. 물르겠다는 얘기죠. 엄밀히 말하면 이런 buyback 옵션은 투자 성격과 맞지 않아요. 왜냐하면 투자란 위험도 짊어져야 하는 것인데 위험은 짊어지지 않겠다는 게 바로 이 buyback 옵션이거든요.
그런데 많은 투자자들이 이런 buyback 옵션, 안전판을 걸어 놓으려고 하고요. 또 갑을 관계에서 투자 받는 사람은 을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 buyback 옵션을 울며 겨자 먹기로 받아들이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따라서 투자를 받는 쪽에서는 투자자가 buyback 옵션을 원하는지도 잘 따져봐야 됩니다. 만약에 투자자가 buyback 옵션을 강력하게 원한다, 그리고 이런 것들이 나중에 나한테 큰 부담이 될 것 같다 이러면 일단 다른 투자자를 물색해 보는 것이 좋겠죠. 자, 그래서 오늘은 인생내공에서 법률 파트로 투자 받으려는 사람이 알아두어야 할 사항 6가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고요. 앞으로 이런 식으로 인생내공에서는 법률 관련된 내용들을 짧게나마 정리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내공지기 기업분쟁연구소 조우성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